케이시는 콩 안에 있는 간식을 꺼내는 중이다. 잘 안 꺼내지는 듯하다. 지나가는 블루가 신기한 듯 쳐다본다. 그러거나 말거나 케이시는 간식에만 집중한다. 자리를 바꿔보았다. 손도 쓸 줄 아는 똑똑한 강아지가 틀림없다. 또다시 자리를 바꾼다. 벌써 20분째. 눈을 보니 누군가의 도움을 원하는 듯하다. 조금씩 짜증도 나는 것 같다. 30분이 지났다. 눈이 풀린 것 같다. 소파는 이미 침 범벅이다. 노력파 케이시는 결국 성공했다고 한다. 그럼 바이.